겐지 궁 있어요, 조심.
엄마 깜짝아. 우와 깜짝아.
아, 살리다 저거.
오, 사투리 쓰시네. 매력있어 매력있어. 혹시 어디 사세요? 사투리 쓰시는 것 같은데? 맞죠?
저 사투리 써요?
네. <laughs>
그래요?
어. 뒤에 겐지 있다. 이거 팀보이 없나?
겐지 궁 있어요, 조심.
엄마 깜짝아. 우와 깜짝아. 어. 어. 다른 의미로 심쿵. 근데 목소리 오히려 좋아. <laughs> 와 마이크 좀 크신데? 와 나 진짜 완전 깜짝.
나노 겐지 하면 될 듯.
오, 예. 어 정말 놀랬습니다.
쓸 것 같은데.
어.
아, 살리다 저거.
오, 사투리 쓰시네. 매력있어 매력있어. 겐지야 미안해. 겐지야 미안해. 이.
어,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 밀었다 밀었다. 나이스.
나이스.
맞다. Good good.
약간 케이코님 사투리 쓰시는데 더 듣고 싶다. 약간 <laughs>
그래 맞아 형씨.
사투리 쓰시는 거 약간 더 듣고 싶긴 한데.
천팔백팔십 년대로 돌아왔다고.
이거 저격 조합이라서 뒤에 있는 게 나을 듯.
오, 근데 목소리 약간 으름미가 넘치시네. 딱 봐도 성인 목소리다. 이거 십 대면 말 안 되는 목소리인데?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흘러가면 안 돼, 안 돼.
살았어요. <laughs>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힐러 차이가 엄청난데.
인정.
<laughs> 맞나?
오, 약간 목소리 좋으신 것 같은데? 아닌가? 어.
그래, 뒤도는 거 조심.
약간 대화 더 하고 싶은데?
아, 나 죽일 순 없어.
야, 키리코야 게임 오래 가자.
죽어요 그냥.
우리 한번 밀리자.
안 죽어요. 어, 안 죽지 마. 안 돼.
오케이. 살았어요. 뒤에 키리코 있다.
아, 미쳐. 힙도 힐 좋았어요.
좋았습니다.
어, 케어하고 있는데.
남 그러니까 열심히 하고 있는데.
케, 지금.
<laughs>
그러니깐요. <laughs> 짱 열심히 하는데?
욕심쟁인데.
약간 섭섭하네요.
자.
<laughs>
<laughs>
도대체 왜... 아니 근데 님들 왜 이렇게 빨리 끝나요 게임? 냥. 여러분 친추 왔습니다. 그 보이스 달달한 분위기. 이분 왔는데 한 판 같이 할까? 한 판만 납치. 잠깐만요. 우선 왜 친추를 거셨는지. 어? 게임 중이신데? 뭐야? 아니 같이 하자는 건 아니었나 본데? 아 모임. 아 괜히 설레발. 혹시 왜 친추 거셨나요? 헉! 아싸. <laughs> 올 것이 왔다. 여러분 <laughs> 같이 하세요. 어 왔어. 연락 왔어. 연락 왔어. 좋아 좋아. 연락 왔어. 안녕 얘들아. <laughs>
맞습니다.
아이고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화이팅.
어 화이팅. 재밌게 봐요.
아, 자, 하고. 오케이.
데이트 시작. 처음엔 원래 어색한 법이지. 와, 나 진짜 너무 오랜만에 막 모르는 유저랑 같이. 진짜 너무 오랜만인데요. 아, 근데 원래 모르는 사람이랑 같이 게임 많이 해요?
은근 힐량이. 예.
이렇게?
네, 제가 중간 캐스팅 해가지고.
어, 원래 캐스팅을 잘 하시는구나.
어?
어, 되었다.
오, 이걸 지운다고?
헉, 대박.
와, 역시 역시 캐스팅한 보람이 있어.
와, 미쳤다, 미쳤다.
잘 막노 우리.
와, 나이스.
살아있네.
와.
나이스 샤샤샤.
샤, 와, 나이스.
이 차이. 이 차이.
Good. 실수.
후퇴 후퇴.
못해, 못해.
도망가. 치고 빠지기가 너무 좋아.
역시 루시오 너무 좋다.
치고 빠지기. 밀당이죠 이게? 밀고 당기고.
그쵸, 그쵸.
상대를 살짝 설레게 한.
많이 설렜다.
오, 뒤에 리퍼.
피리퍼.
그쵸? 나이스. 자기야. 안돼. 안돼. 일로, 일로 와.
나이스. 좋았다, 좋았다.
어, 비트를 못 썼네. 예, 나이스.
비트 안 써도 이기는.
혹시 자기야 누구한테 한 거예요?
저 라인한테. <laughs> 오, 쳤네.
리퍼 힐 밴? 와, 힐 밴 진짜 많은데?
못 잡나? 오, 힐 밴 잘 던졌는데. 네.
어, 우리 죽었네. 나이스.
네, 전력 손실이 있는데.
윈스턴 재우고 힐 밴이고 나이스.
와, 이걸 지워? 와. 성시경이시네요, 그냥.
성시경.
상대를 그냥 재우는. 예.
어, 한번 해주시면 안 돼요? 잘 자요?
어, 제가 안 하면 계속 해드리는데,
아, 까비.
제가 안 하러 재울 때마다 잘 자요 이렇게 하고. 잘 자요.
<laughs>
오, 오,
오.
오.
야. 혹시
아, 나, 오, 아, 우리 겐지. 어, 잘못 탔어.
그러니까 사투리 쓰시는 거죠, 이거?
시프트를 라인한테 타버렸지 뭐야.
혹시 어디 사세요? 사투리 쓰시는 것 같은데? 맞죠?
저 사투리 써요?
네. <laughs>
그래요?
네, 나쁘지 않은데요, 근데?
아하. <laughs>
네.
사투리 진짜요? 오, 그렇구나.
네. 어, 갑자기 서울말 쓰시는 건가요?
네, 그렇, 그렇죠.
어, 되게 다양하게 쓰시는구나.
네, 되게 서울, 예, 서울 어, 사람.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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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 미친놈이에요 저거.
어, 어, 아이고. <laughs> 리퍼가 강렬하다.
<laughs> 저거 쓰면 죽던.
맞아요, 맞아요.
너무 세.
그 블루베리 스무디 한번 해주시면 안 돼요?
아, 성, <laughs> 블루베리 스무디.
<laughs>
아, 예.
어, 잘 하신 아닌가? <laughs>
블루베리 스무디. <laughs>
오. 네, 사투리가 <laughs> 오, 블루베리 스무디라고 하시는데요?
딸기 스무디 주세요.
<laughs>
블루베리 스무디. 이거, 이거 어디까지 가는 거예요? <laughs>
<laughs>
어디까지 올라가는 거예요?
오, 근데 사투리 되게 매력 있네요.
아, 사투리.
아, 뭐, 근데 더 시켜보고 싶은데 제가 잘 몰라가지고.
아, 서울에서 쓰니까 사람들이 힐끔힐끔 쳐다보더라고요.
아, 진짜요? 그거 좋아서 쳐다보는 걸걸요?
네. 그런가? 어, 뭐지 저 사람 이런 눈빛으로.
음. 뭐지?
네.
와, 이연승 대박.
나이스.
나이스.
네.
재밌었다.
한 번 더 하죠?
이제 가야 하는데.
하지 마. 아, 그래요? 아, 고생했어요.
많이 아쉽죠?
잘 가요.
<laughs>
네, 그냥 손절을 해버리네.
아니, 그 선생님.
네. 네.
혹시 트위치 보시나요?
그, 아, 방, 아, 방송하시.
놀러오세요.
네.